안녕하세요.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의 현장교육을 담당하는 권대현 목사입니다. 현장교육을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현장실천이라는 이름으로 명명하였습니다. 이것은 신학교육과 목회 현장을 어떻게 통합할 것인가를 연구하여 만든 과정입니다. 의사이든 상담가이든 사회복지사이든 어떤 전문가이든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인턴십 과정과 supervision 이 두 가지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사회복지사의 경우는 이것을 윤리 강령에 넣어서 후배들을 양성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지난 칠 년간 교과과정개발위원회에서 결정한 결과물은 현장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실천을 통해 얻게 될 목표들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는 목회자로서의 자기 발견, 둘째는 관계의 성숙, 셋째는 목회에 필요한 훈련, 넷째는 소명의 구체적 정립, 다섯 번째는 신학과 현장의 융합입니다. 학생들은 현장 실천을 통하여 이 다섯 가지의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현장 실천은 교회 안 현장 실천과 교회 밖 현장 실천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교회 안 현장 실천은 신대원 이 학년 일 학기에 이루어지며 삼십 시간 동안 교회의 여러 가지 목회를 배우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교회 밖 현장 실천은 신대원 이 학년 이 학기에 이루어지게 되며 역시 삼십 시간 선교단체, 사회복지단체, 엔지오 등 백 개 이상의 기관에 학생들이 직접 찾아가서 배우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 모두는 일 학점짜리 필수 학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학교 안에서는 스물두 개의 조로 지도교수와 동료들이 함께 모여서 지도와 피드백을 서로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그 핵심은 목회 supervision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한국 교회엔 없었던 개념입니다. 그러나 좋은 멘토를 만나서 멘티가 배우게 되는 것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엔 커다랗게 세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배우려는 목사 후보생입니다. 목사 후보생 자신이 배우려고 하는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주도성과 적극성과 배움의 동기가 목회를 배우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돌보려는 현장 지도자입니다. 이것은 바로 목사님의 supervision 능력과 관계 능력과 자료를 얼마나 충실하게 제공해 주느냐가 그것의 성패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회를 제공하는 현장입니다. 얼마나 좋은 현장을 만나느냐, 그리고 회중이 얼마나 함께 가르치려고 하느냐, 그리고 열린 기회를 얼마나 제공하느냐가 그 핵심에 서 있습니다.
목사님의 돌봄과 교육과 supervision을 통해서 건강한 후배 목회자들이 양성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